모두가 나서서 바짓가랑이라도 붙잡고 말렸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 국무회의에서 고성이 오가더라도 거기서 막았어야 되는 거예요. 그런데 그것을 못 막았기 때문에 국회에서 그 난리가 났고 국회가 다행히 막았지만 이 난리가 난 겁니다. 그래서 국무위원들은요, 그냥 단순하게 자기 분야만 열심히 하는 그냥 전문가 기술자들이 아닙니다. 여러분들은 헌법기관들이에요. 그런데 어떻게 해서 나는 관계가 없다는 식으로 얘기를 하십니까?
제가 관계가 없다고 말씀드린 적은 없습니다.
마치 이것은 수사 중이니까 우리하고 관계가 없어서 나는 그것의 당부에 대해서 얘기할 수 없다, 이렇게 얘기하시면 안 되는 겁니다. 비상계엄의 선포 요건을, 헌법상의 요건을 모르십니까? 한번 얘기를 해보세요.
그 즉시 통지라고 국무회의의 심의를 거쳐서 그 발동되는 경우에는 즉시 그때.
절차적인 거고요. 실질적인 거 나와 있지 않습니까? 전시사변 또는 그에 준하는 사태, 전시사변 또는 그에 준하는 사태가 있었습니까? 그날 누가 봐도 없지 않았습니까? 그건 상식적인 겁니다. 그러니까 모두가 나서서 바짓가랑이라도 붙잡고 말렸어야 되는 거 아닙니까?